한화이글스 2연승 클린업 트리오의 파괴력. 한화 이글스가 오늘 5월 4일 6연패 뒤 2연승을 했습니다. 어제 빅이닝을 만들면서 이겼다면 오늘은 한화의 클린업 트리오가 홈런으로 8타점을 만들며 이겼습니다. 선발 투수인 페냐가 6이닝 2실점 13진 4개의 사구는 아쉽지만 그래도 퀄리티 스타트로 잘 막아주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한화의 클린업 트리오인 노시환이 1점 멀티 홈런, 채은성이 만루 홈런, 부진하던 김인환 선수가 투런포로 8타점을 합작하면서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한화로 가져왔습니다. 상대팀인 두산은 딜런 파일이 홈런은 급격히 무너졌고 아직 준비도 안 된 모습이었어요. 이승엽 감독이 좀 이번 주는 초보 감독인 게 티가 나네요. 예, 불펜 투수 관리를 이번 주는 오늘까지 완전히 실패죠. 한화는 그리 안 터지던 타선도 터져주면서 분위기는 좋은데요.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이게 관건이죠. 노시환, 채은성 이 두 선수가 맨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다라는 건 어려운 일이니까요. 그래도 연승 한화 팬분들 축하드리고요. 한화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제발.